안녕하십니까. 기독교 교리 제오 강 성경의 영감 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서론 일. 영감의 정의, 이. 영감의 방식, 삼. 영감의 범위, 결론, 이렇게 진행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서론입니다. 십팔 세기 이후에 서, 서구 신학계에 성경의 영감과 무오설을 완전히 부정하거나 왜곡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시보다는 이성을 우위 두는 합리주의 신학이 성행하면서 성경의 초자연적인 사건이 의심을 품으면서 배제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의 완전 무오성은 비이성적인 소산으로 간주되었으며 웨스트민스터 제문답 제삼 문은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앙과 행위의 유일한 법칙이라는 선언이 무시되었습니다. 성경의 부조와 비과학성, 비역사성이 강조되었고 근동 아시아의 역사와 비교하여 이스라엘의 신앙은, 신앙은 고대 종교의 하나로 규정되었습니다. 벨하우젠의 문서설은 주장하며 모세 오경이 전성 혹은 역사 자료들의 혼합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슈바이처는 그의 저서 역사적 예수 탐구에서 신약 성경의 모든 이정을 부정했고, 부정했고 윤리적인 책으로 간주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새로운 운동이 발생했는데 합리주의 신학에서 희망을 찾지 못한 신학계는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자고 외쳤습니다. 이 운동은 칼바르트가 이끄는 신정통주의의 신학이었습니다. 바르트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중심 신학을 지향했고 성경의 무오성을 자기 방식으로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신학은 여전히 합리주의와 실존주의 그늘 아래 놓여 있었기에 성경의 역사, 역사성을 의미사로 해석하고 적용한 것으로 왜곡했습니다. 곧 이 말은 성경의 역사가 실제가 아닐지라도 다를지라도 그것을 신앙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된다는 비컴 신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일 점 일 획도 오류가 없다, 없이 완전하다는 신앙이 사라지면서 성경을 기반으로 세워졌던 교회가 이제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구라파의 수많은 교회와 레스토랑이나 카페나 백화점으로 혹은 이스라엘, 이슬람의 예배당으로 바뀌면서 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직시한 프란시스 셰퍼의 그의 저서 위기에 처한 복음주의에서 그의 조국 미국의 타락성과 퇴폐성을 눈물로 애도하면서 미국의 복음주의가 이름만 거창할 뿐 무늬만 기독교요 무늬만 그리스도인이라고 사실상 불 꺼진 등이요 맛 잃은 소금임을 탄식하고 통렬히 비난했습니다. 그 분수령이 된 것은 성경의 영감과 권위에 대한 불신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금 한국의 신학계의 불신앙의 미-, 밀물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 서 있는 신앙의 토대는 높은 물결, 불신앙과 세속화에 무섭게 잠식당하고 있습니다. 전에 정통신앙의 보루를 자랑하던 여러 교단과 신학교들은 자유주의자들에게 의하여 장악되고 장래 목회자가 될 신학생들은 성경을 읽고 연구하고 묵상하기보다는 비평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정통신앙은 새 것을 추구하는 학문의 속성에 위배되는 것으로 간주되어 무시하려는 분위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홍수처럼 밀려드는 자유주의의 물결 앞에, 세속화의 물결 앞에서 힘없이, 힘없이 떠밀려가거나 버티다가 조금씩 조금씩 밀려가거나 겨우 명백만을 유지하면서 지켜가고 있는 정통신앙의 성경관의 상황이라고 하면 지나친 말일까요? 절대적인 가치를 부정하고 인간의 이성과 감정이 주가 되어 성경을 난도질하고 무시당하는 시대입니다. 또한 분명하게 성경을 부인하는 것도 아니고 성경을 인정하면서도 완전하게 인정하지 않는 애매모호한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성경의 정의, 영감의 정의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감을 말하는데 하나님께 숨을 불어 넣으신다는 뜻입니다. 영감이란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저자의 개성과 배경과 문체, 지식 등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계시를 그 원본에 있어서 오류 없이 인간의 언어로 기록되도록 인도하시는 행위를 뜻합니다. 즉 찰스 할지는 영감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에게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역사, 즉 하나님의 계획과 마음과 뜻, 의지를 불호하게 전달하기 위하여 그들을 도구로 삼으시는 성령님의 역사라고 말했습니다. 계시와 영감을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계시는 계시 자체에 의하지 않고는 드러나지 않는 하나님의 진리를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어떤 사람에게 전달하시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역사입니다. 그러나 영감은 계시된 진리를 성경 저자들이 성경을 기록함에 있어서 성령님이 각 저자들에게 보호하시고 감동하사 성경에 오류가 없게 하시는 역사입니다. 따라서 계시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종적, 종적인데 비하여 영감은 옆에, 옆으로 전달되는 횡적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감이란 하나님께서 전하고자 하시는 구원의 계시가 실수나 오류 없이 기록되어질 수 있도록 인간 저자들에게 임한 성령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감화력을 뜻하는 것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영감의 덕택으로 비록 인간이 기록한 것이지만 그의 저서는 신적인 신뢰성을 확실하게 부여받았습니다. 무신론적인 입장에서는 성경을 인간의 기록으로 봅니다. 그러나 범신론적인 입장에서는 하나님과 인간의 협력으로 기록되었다고 보며요. 부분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성경은 유신론적인 입장에서 성경은 성령님의 영감에 의하여 인간이 기록하였지만 오류 없이 기록된 것으로 굳건히 믿습니다. 일 세기에서 팔 세기 이르는 동안에 이단자로 지목된 자들을 제외하고는 교회 지도자 중에서 어느 누구도 성경의 완전 축자 영감 교리를 주장하지 않은 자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의 영감을, 영감의 교리를 논할 때 삼위일체의 하나님의 사역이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기록할 자들을 부르신 분이시고 성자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의 뜻을 기록자들에게 계시하는 분이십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이 계시하는 그 맥락 속에서 일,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말씀과 함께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저 신현수는 신앙 선언문이 있습니다. 나는 성경이 그리스도를 계시하며 성령님의 영감으로 되어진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굳건히 믿습니다. 이것이 저의 신앙 선언문인데요. 항상 기독교는, 개신교는 삼위일체 전개 방식으로 나갑니다. 그리스도와 성령님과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감의 방식입니다. 첫 번째는 기계적인 영감설인데요. 하나님 백 퍼센트, 인간은 제로입니다. 성경의 저자들은 자기 자신들의 말을 아무거나 말하거나 기록하지 않고 성령님의 그들의 입에 넣어주시는 대로 한 음절 한 음절 발음하였다고 하는 주장입니다. 성경의 저자가 마치 로봇처럼 타이프라이터와 같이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대로 기계적으로 받아 적었다는 견해입니다. 인간 저자들은 서기관뿐이며 그들의 정신활동은 그 순간에 완전히 중단하고 중단되었고 어떤 식으로든 저자들의 생각이나 감정이 전혀 들어가지 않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이 견해는 성경의 기록물에만 영감이 되었을 뿐 저자들에게는 영감이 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두 번째는 동력적 영감설입니다. 하나님은 제로고 인간 백 퍼센트입니다.
성령님의 영감이 있되 그 영감이 다만 기록자들의 지적 능력이나 영적 지각력을 극도로 심화 향상시킨 것에 불과하다는 견해입니다. 즉 성경의 저자들은 성령님의 일반적인 감화를 받았을 뿐 성령님은 저자 자신들의 마음대로 성경을 기록하도록 내버려 두었다는 것입니다. 이 견해는 성경 저자에게만 영감이 있고 성경 기록문에는 영감이 되어, 되지 않았다는 슐라이어마허의 학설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러한 동력적 영감설의 주장은 성경을 완전히 인간적인 산물로 만들어 버렸고 성경을 문학 작품까, 작품의 수준까지 격하시키는 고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오류의 가능성이 있다고 말하며 이 견해는 성경에서 초자연적인 역사와 특징을 박탈하고 성경을 일반 계시의 선까지 끌어내어 성경의 무오성을 파괴하는 자유주의 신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믿는 유기적인 영감 교리입니다. 하나님 백 퍼센트, 인간 백 퍼센트입니다. 성경의 저자들이 성경을 기록할 때 성령님께서 인간 저자들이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특성을 모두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인간 저자들에게 성격이나 재능, 지식이나 감정, 사고방식 등의 차이점을 그대로 사용하시며 초자연적인 신적 감화를 통해 그들의 인간적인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고 보존하셨다는 것입니다. 루이스 벌코프의 주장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저자들을 성령으로 감동하시고 그들의 심령을 성령님으로 조명하시고 죄의 영향을 억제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여 그들의 언어로 하나님의 계시 진리를 표현하게 하심과 동시에 그들의 개성, 인격, 재능, 은사, 경험, 교육, 수양, 용어, 문체, 어법 등의 인격적, 인간적 모든 요소를 사용하여 기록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저자들을 단순한 도구로 사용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적 요소를 가장 효, 효과 있게 조화롭게 활용하셨습니다. 저자들은 때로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을 기록하면서도 그들 자신의 역사적인 탐구에 의하여 기록하게도 하셨으며 그들의 체험적인 사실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이 같은 의미에서 성경은 신적 권위와 하나님의 계시에 의하여 오묘막측한 하나님의 섭리의 과정을 통하여 오류 없이 기록된 것이며 성경의 기록들을, 기록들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은 인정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유기적인 영감 교리는 성경 기록에 인간적인 요소, 요소가 작용, 작용되고 있으나 거기에 기록된 내용들은 전적인 신적 계시의 산물이요 인간적인 사유의 산물이 아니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계시 진리를 나타내시기 위하여 인간이란 도구를 사용하심으로 표현 방법에는 인간 요소들이 나타나나 기록된 내용은 인간의 자연적인 진리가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계시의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기적인 영감 교리는 오류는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영감의 범위입니다. 첫 번째는 부분 영감설입니다. 성경의 모든 부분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부분만 영감되었다는 견해입니다. 이 부분 영감설은 십팔 세기 자연신론, 곧 이신론과 합리주의의 영향을 받아 널리 받아지게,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서, 성경의 어떤 부분은 초자연적으로 영감받았지만 어떤 부분은 영감되지 않았다는 이론입니다. 이러한 부분 영감설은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이란 사실을 포기하게 만드는 위험한 이론입니다. 모든 성경이 다 하나님의 성령 역사, 하나님의 역사와 성령님의 인도 아래 기록되었고, 따라서 모두가 똑같은 정도로 그 성경 기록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상 영감설입니다. 성경은 사상은 영감되었으나 사상을 표현하는 언어는 영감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저자들의 사상은 분명히 신적인 영감되었지만, 삼위일체라는 사상은 영감되었지만 그 사상에 표현한 사용된 언어들은 순전히 하나님의 도움 없이 인간 저자들의 선택의 결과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사상은 언어 혹은 용어들의 결합이므로 사상과 언어는 분리는 불가능합니다. 이처럼 성경이 완전히 영감되지 않고 성경의 한 부분이나 성경의 사상만 영감되었다고 말하는 것은 곧 성경에 오류가 있다는 의미와 똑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교리는 완전 축자 영감 교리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율점의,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완전 축자 영감 교리의 첫 번째 모세 오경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와 같은 표현으로 계시의 축자적 전달을 언급합니다. 이는 여호수아에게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두 번째는 선지자들에게서 나타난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라 등과 같은 선지자들의 예언 선포의 공식적인 표현들은 선지자들이 축자적인 전달을 의식하고 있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세 번째, 사도들. 사도들은 자기들의 글을 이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한 구약의 말씀과 동일선상에 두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네 번째는, 네 번째는 한 단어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한 단어의 근거한 논증들은 축자적인 영감을 지지합니다. 완전 축자 영감 교리는 성경의 모든, 모든 부분들, 문자들, 사상들 모두가 영감되었다는 교리입니다. 그런데 이 교리는 두 가지 내용을 함께 묶어 놓은 것이니 완전 영감과 축자 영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완전 영감과 축자 영감은 실제적으로 성경의 무오성을 증거한다면 면에서 같은 의미입니다. 그럼 완전 영감이라 말할 때는 그것은 성령님의 풍성하고 충만한 영향이 성경의 모든 부분에서 완전히 영향을 끼쳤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계시가 인간의 마음과 의지를 통하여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 그것들은 엄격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축자 영감, 글자 하나하나에 모두 영감되었다는 것은 인간 저자들을 둘러싸고 있는 신적 영향력이 일반적인 사고에만 미칠 뿐 아니라 그들이 택한 언어 자체에도 미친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이런 완전한 신적 영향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에게 계시하려고 했던 그 구석의 내용이 아무런 오류 없이 전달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완전 축자 영감 교리는 정통 개혁주의, 칼빈주의 신학자들의 견해이며 성경의 사실에 일치되는 견해입니다. 완전 영감이란 부분 영감설을 반대하는 내용이고요. 축자 영감은 사상 영감설을 반대하는 내용입니다. 칼빈주의가 완전 축자 영감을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경 저자들로 하여금 그들의 용어와 표현의 선택함에 있어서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시고 혼잡함 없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도록 역사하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오류가 하나 없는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교회, 하나님께서 계시의 말씀을 전가할 때 예언자들과 사도들은 개인적인 영감, 인격적인 영감, 구약에서는요 영감을 받았고 신약에서는 개인적인 영감과 인격적인 영감, 사도들이요 어, 기록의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영감의 말씀이 아닌 하나님의 감동으로 또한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신자들의 성경을 읽거나 듣거나 연구하고 묵상할 때 성령님께서 빛을 비춰주셔서 우리 이성에 빛을 비춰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받아들이게 하고 인정하도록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성령님의 활동은 말씀을 깨닫게 하고 받아들이는 조명적 활동입니다. 불신자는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아무리 들어도 그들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참된 지식을 가질 수 없습니다. 오늘날에는 성령님께서 이미 완성된 특별 계신 성령, 성경을 성령님의 조명 아래 신자가 깨닫도록 하십니다.
몸의 체질은요, 그가 먹는 음식과 큰 관계가 있습니다. 개인이나 민족의 정신구조도 그들의 마음에 뿌리박고 있는 사상과 그 사상을 담는 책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불교 성전이 불교도와 불교권 민족들의 정신 혈액원이라면 논어와 맹자의 사상은 중국을 비롯한 유교 문화권 민족들의 무의식 속에 피처럼 흐르고 있는 밑바닥 양식입니다. 공산주의의 원천 사상은 마르크스의 자본, 자본론이 뿌리를 박고 사막의 회교들은 코란을 신앙의 양식을 먹고 삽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경 한국은 우리의 꿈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세세토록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결론은 성경은 교리의 유일한 원천이요, 규범이며 신앙의 표준과 준칙입니다. 일찍이 교회 개혁자들은 오직 성경의 최고의 권위를 두었습니다. 그것은 교리와 신앙의 표준을 성경보다 전통과 교황의 권위에 두었던 로마 카톨릭 교회에 대한 항거요 반작용이었습니다. 종교개혁, 사실은 종교개혁이라는 용어보다는 교회개혁이라는 용어가 정확합니다. 앞으로 저는 종교개혁보다는 교회 용어로 교회개혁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개혁의 중심 사상 가운데 오직 은혜가 교회개혁의 내적 원리라면 오직 성경은 종교개혁의 외적 원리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의 개혁의 정신의 건질을 이룬 개혁파 신앙의 본질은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삶의 영역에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사는 것입니다. 교회 개혁 당시에는 크게 개신, 크게 루터파와 카톨릭과 재세례파와 칼빈파가 있었습니다. 그걸 개혁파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개혁파 교회는 신구약 서양 성경을 신앙과 사고와 행위의 최고 규범과 권위가 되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교회 개혁 당시 로마 카톨릭 교회는 교회의 전통과 교황의 권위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권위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교회 개혁자들은 이에 반대하여 기록된 하나님 말씀만, 말씀인 성경만이 신앙과 사고의, 사고와 행위의 정확무오한 유일한 표준임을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성경의 절대적인 권위를 일컬어 교회개혁의 객관적 원리라고 합니다.
이러한 원리 아래 신앙의 삶을 영위하는 개혁파 교회의 신자들은 성경을 강조하기 때문에 종종 말씀의 사람들, 성경의 사람들, 성경주의자라고 불리웠습니다. 이처럼 개혁파 교회의 신자들은 철저하게 말씀 중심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개혁파 교회는 신학과 삶의 모든 문제를 성경 말씀으로 그리고 그 말씀에 입각한 원리에서 출발합니다. 즉 개혁파 교회는 성경이 가는 데까지 가고 성경이 멈춘 곳에 멈춘다고 하는 원리에 충실하면서 이 성경을 최고의 권위로 받아들이고 이에 복종합니다. 사람의 생각이나 생활에는 일정한 기준이나 규범이 있어야 합니다. 일정한 기준이 없이 닥치는 대로 또는 상황에 따라 적당하게 대응하면 추구하던 목적에 이르지 못할 뿐 아니라 오히려 방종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바른 교리의 체계 왕성, 형성과 바른 신앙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오직 성경의 토대 위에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으로 믿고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성경 신앙, 신앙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는 성경 아닌 것을 더 하려고 덜 하려는 일이 적지 않음을 봅니다. 한편으로는 성경의 어떤 특정 부분이나 또는 성경 외의 특정 자료 등에 집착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개인의 경험, 특히 신비적인 체험을 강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개인의 신앙 영역들에서는 신비 체험도 있을 수 있고 신학적으로 어떤 특정 부분에 관심을 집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체험이나 어떤 신학적 특정 관심의 영역을 막론하고 그 무엇도 성경에 더하지 않고 오직 성경만을 신앙생활과 신학의 유일한 근거로 삼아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개혁자들은 오직 성경, 모든 성경, 전부 성경, 신구약 전부 성경을 그들의 핵심적인 좌우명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라는 삶을 삶의 좌표로 삼았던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제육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